용법, ing 부사적인 용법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이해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다시 ing 용법은 몇 가지라고 얘들아? 명사로 쓰는, 명사처럼 쓰는 경우, 형용사처럼 쓰는 경우, 부사처럼 쓰는 경우 세 가지다. 근데 명사처럼 쓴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앞으로도 알아두세요. 명사는 문장에서 뭐 하는 거니? 응? 나온 것 같은데. 그래, 명사 무조건 주어, 목적어, 보어예요. 여러분, 앞으로 영어에서 명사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그냥 명사 equal 뭐라는 소리야? 주어, 목적어, 보어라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해석은 어떻게 되니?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줍니다. 형용사, 여러분 영어에서 형용사 equal 곧 뭘 의미하는 거야? 형용사는 뭐 하는 거야? 누구를 꾸며주는 거죠? 그렇죠. 형용사 equal 명사 수식입니다. 그래서 분사로 쓸 때 ing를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뭐, 뭐 하는 또는 뭐, 뭐를 하고 있는 이라고 해줍니다. 여기가 훨씬 중요하다, 얘들아. 그러면 쌤, 부사는 뭘까요? 부사도 여러분 이제 이거는 잘 모를 수 있지만 들은 기억 있는 학생들 있어? 부사는 어, 뭐가 중요하냐면 내용 추가입니다. 내용 추가. 그래서 내용을 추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분사구문으로 쓸 때 ing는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뭐 뭐 하면서라고 해석을 할 거고요. 이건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예문으로 가야 돼요. 이 예문 세 개 다 외우세요, 얘들아. 똑같이 studying English로 가겠습니다. Studying English is fun. 예문은 쉽게 간다. 다 외우세요. The boy studying English. 그 다음에 뒤에는 is my friend. 쉬운 문장으로 하니까 다시 말하지만 외우세요. 그렇지. I was at home. 쉼표 찍고 studying English. 자, 하나씩 잘 봐봐, 얘들아. 똑같은 지금 studying English, studying English, studying English예요. 똑같죠? 똑같은 ing야. I, 어, 여기 ing를 안 적었다, 선생님. 만 적었나 보다. ing를 적어줍니다. 똑같이 ing, ing, ing입니다. 그렇죠? 똑같은 ing, ing, ing인데 첫 번째 있는 studying English는 is라는 동사 앞에서 지금 뭐로 쓰인 거지? 주어로 쓰인 거다, 그렇죠? 주어로 쓰인 거니까 얘는 동명사라는 용어까지도 필요 없어. 얘는 뭐로 쓰인 거야? 주어니까 명사로 쓰인 거고 해석은 뭐가 될까요? 영어 공부하는 하는 것은 뭐하다? 재미있다가 되겠죠. 근데 두 번째 문장은 똑같은 studying English인데 주어는 누구야?
주어는 그 소년이잖아. 주어는 그 소년이고 동사는 is 누구다? 그 소년은 나의 친구다. 그래서 앞에 있는 주어 뒤에서 이 주어를 뭐 해주는 걸까? 주어 뒤에서 동사 앞까지 뭐 해주는 거야? 괄호로 묶어주는 거지. 얘는 뭐로 쓰인 거다? 얘는 형용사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지? 영어 공부를 하는, 하고 있는 그 소년은 누구다? 나의 친구다. 나의 친구다. 자, 세 번째로 부사로 쓰인 거야. 형용사로 쓰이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명사 뒤에 붙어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다. 자, 보고 있니? 위치 찾겠어? 여기에서 명사 뒤에 붙어 있는 거. 세 번째로 부사로 쓰이는 건 어떻게 돼? 앞에 있는 문장이 지금 끝이 났어요. 지금처럼 쉼표를 찍는 경우가 많아. 딱 쉼표 찍고 ing 넣어주면 돼. 쉼표 찍고 ing. 쉼표 찍고 ing가 나오면 얘는 뭐로 쓰인 거다? 부사. I was at home.
여기는 언제 접어?
쌤, 저는 뭐 했어요? 집에 있었어요.
어차피 또 여기도 안 해놨고.
뭐 하면서? 영어 공부 하면서.
그거는 무조건 접고.
그래서 되게 간단한 건데 간단한데 역시 응용이 잘 안 돼. 왜? 확실하게 안 외워서 그래. 다시 얘기할게. ing는 똑같이 생긴 ing가 영어에서는 몇 가지로 쓰일 수 있다? 세 가지. 근데 동명사 같은 용어보다는 일단 뭐로 외워준다? 뭐처럼 쓰일 수 있다? 시작. 명사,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일 수 있고, 두 번째 형용사, 명사, 수식으로 쓰일 수 있고, 세 번째 부사 내용 추가로 쓸 수 있다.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쓸 때는 뭐라고 해석을 한다고요? 뭐뭐 하는, 뭐뭐 하는 것. 그 다음에 명사로 수식할 때는 어떻게 해석한다고? 뭐뭐 하는, 하고 있는. 부사로 쓸 때는 어떻게 해석한다고? 뭐뭐 하면서. 얘들아, 여기 집중하세요. 그래서 여기 밑에 있는 예문까지 확실하게 다 외워둔다. 여기 밑에까지. 시간 많이 갔죠? 자, 다시 본문 봅니다. My wife and I are over sixty. 내 아내와 나는 육십 세가 넘었습니다. Living on a small income. 뭐 하면서? 살다가 아니라 살면서. 살면서. On a small income이니까 적은 수입으로 살면서 됩니다. 이거 조금만 더 하자. 하면서 하고 하나만 더 할게요. 하면서 또는 뭐뭐 해서 비슷하죠. 서로 끝내면 돼. 서로.
선생님, 화장실 한 번만.
응? 응, 갔다 오세요. 자, 그 다음 쌤 좀 빠르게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자, our neighbors라고 들어갔는데 여기도 지금 our neighbors가 주어가 되겠죠? 그럼 동사 어디 있어? 동사가 나오기 전에 쉼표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양쪽에 쉼표를 달고 어떻게 된 거다? 이만큼 내용이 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알고 있죠? 사람 뒤에 who는 어떻게 해준다? 괄호 열고 어디까지? 동사 앞까지. 그래서 사람 뒤에 who는 괄호로 묶어서 앞에 있는 사람을 뭐 해준다? 꾸며줍니다. 자, 우리의 이웃들인데 어떤 이웃들이냐? Who are younger. 좀 더 어떤 이웃이야?
어, 어린 이웃이네요. 그리고 making a better living이니까 무슨 뜻일까요? Making a better living? 좀 더 잘 사는 거예요. Make a better living. 더 좋은 삶을 만들어. 그럼 막말로 그냥 돈을 좀 더 많이 벌고 더 잘 사는 거야. 좀 더 젊고 좀 더 잘 사는 우리 이웃들이 keep asking, 계속해서 요구합니다. 뭘 요구하냐? To borrow our truck. 우리 트럭을 좀 빌릴 걸 자꾸 요구하는 거지. 웃기다, 그죠? 그래서 더 돈 많이 버는데 나이 드신 어르신들한테 와가지고 "아, 아저씨, 할아버지, 트럭 좀 빌려주세요. 어, 좀 쓰고 금방 갖다 드릴게요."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지. 어, 진짜 때려 때리고 싶다, 그죠? 아, 눈빛이 되게 맑다, 그지? 어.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너무 많죠, 얘들아. 미안하지만 여기도 영작 가겠습니다. 여기는 할만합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부분 필기를 쭉 적어주고 다음 시간 이어서 갈 건데 오늘은 어법이 은근히 좀 많았다, 얘들아. 여기 부분 잘 정리를 해서 어, 다음 시간까지 해보세요. 자리 이동할 필요 없이 그대로 클리닉 들어가면 돼, 얘들아. 음. 어, 첫 줄에 자리 좀 비거든요. 어, 첫 줄에 어. 어, 해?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두 줄만 갔어, 두 줄. 두 줄 영작이야. 여름이 되니까 거의 어 손으로 잡아도 돼. 헐.
너희 다 썼어? 줄. 다 썼어?
그래도 한 번씩 또 금요일 날 다 같이 보니까 좋네.
쌤, 저 가야 되는데.
가세요. 어, 이거 있는 거 앞부분까지 하고 내일 그 어차피 필기 마저 해. 어차피 내일 클리닉 할 때. 오늘 클리닉 해올 거 아니야.
오늘 금요일인데요, 쌤.
아, 오늘 금요일이란다. 월요일 와서 월요일도 아니야?
저 월요일도 클리닉 아닌데요?
아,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까지 가네. 일단은 그 앞부분까지 해와. 클리닉 뭐 앞 페이지, 두 페이지.
그래요? 그 클리닉 아니고 찍어서 보내주세요.
카톡으로 네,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음.
안녕.
십사 일.
나는 충분히 수준을 인 강한 그래서 얘는 뭐로 쓰면 되지? Exciting. 되니? 엄마 마찬가지야. 어, 나는
뭐야? 어떤 거야?
그 영화, movies exciting이라고 써있죠. 팀이래요. 팀이 맞죠? 게임 exciting이 있어요. 어, 그래서 it's exciting이에요.
이렇게 하면
Exciting. 알죠? 그런 거 두 개 다 뭐뭐 하면이라고 표현이 있지만 의미가 선생님이 아니라니까. 맞죠? 영어 하면은 되게 달라요. 영어 아니면 너는
네. 한국어.
어허.
근데 뭐야 이게? Did you go 돼 있죠? 거기 과거형 나왔죠? 너는 갔니? 어디에 갔니?
음.
Go to Mexico 지난 여름에 last summer already 그랬더니 응, 갔어. 맞죠? Yes. Want야 went야? 어, want라고 다르죠. Want는 원하다잖아. 왜? 얘는 want는 과거형이 여기 보니까 ed 붙어있죠? Wanted예요. 뭐라고? Ed 붙은 거예요. 얘는 go의 과거형이 go가 아니라 went로 바뀌어요. 뭐라고? 완전히 다르죠. 같다는 뜻이에요. 여기 go의 과거형 뭐 나왔어? 나와 있죠? 멕시코에 갔어. 언제 갔어? In 하고 월이 나와, 달이 나왔어요. June. June이 구월입니다. 뭐라고? 구월. 나중에 날짜 할 거예요. 너는 좋아하니 you like. 너는 좋아하니? 너는 좋아하니? 너는 좋아하니? 너는 좋아했니? 멕시코는 나는 가졌어. 어, it was a really hot day. 아, 근데 배경 있어야지. 그러니까 beautiful 아니면 뭐가 나왔지? 다양한 나왔죠. 그러니까 그것은 아주 더웠어 라고. It was really hot day. It에 was. 오케이, 옛날 이야기입니다. 너는 어땠는데, 데이지? 오, 선생님이 여행했어. Travel, right? 자, travel, travel. Travel하고 travel이 달라요. 얘들아, travel은 여행하다고요. 여러분들이 야, 트러블 메이커 할 때 트러블 돌리면 문제점. 트러블 메이커 하는 사람 누구야? 문제점.